안녕하세요. 설계독학의 맛비입니다. 오늘은 하드웨어 코어를 제어하기 위한 에이엑스아이 포 Lite 이해해보는 이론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원래는 이론, 실습 이렇게 두 장에 걸쳐서 하려고 했는데 이론, 코드 리뷰, 실습 이렇게 세 개의 장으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 제가 설계독학에서 인터페이스는 메모리 인터페이스 하나만 알려드렸었지만 이를 이해하실 만한 내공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드릴 에이엑스아이 포 Lite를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은 에이치디엘로 구현 방법을 이해하신다기보다는 에이엑스아이 포 Lite를 왜 사용하고 read write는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소한 비메모리 설계를 하신다고 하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AMBA의 내용 중에 하나이고요. 이 부분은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예요. 그중 FPGA 시즌 일에서 꾸준히 사용할 인터페이스인 에이엑스아이 포 Lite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. verilog HDL 시즌 이에서 에이엑스아이를 자세히 다룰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론 시간이니까 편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엑스아이를 이야기하기 전에 AMBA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이 AMBA는 무엇일까요? 어, 보시면은 이 Advanced Microcontroller Bus Architecture의 약어로 이 SoC 설계에서 내부 모듈 간의 연결 및